기억이 안 나지? <clears throat> 제가 저랑 또 임창정 선배님과 했던 듀엣 우리도 그들처럼이라는 노래인데, 와, 군대 가기 전에 녹음해놓고 지금 불러본 적이 없어서 잠깐만. 정말 많이 아플 거예요. 지금보다 많이. 이 세월의 크기보다 사랑한 것보다 이 시절을 가득 채웠던 뜨거운 눈물들 그저 흘러가는 보내지. <laughs> 정말 예, 한 번만 들으면 아는데 그때 제가 다 군대 가기 전이면 벌써 한 4년 전이에요. 4년 전에 부르고 한 번도 불러본 적이 없어서 약간 까먹었습니다 지금. 네. 또 언제 한번 기회가 되면 제대로 불러드릴게요.